안녕하세요. 홍익공인중개사 대표 성순희입니다. 오늘은 재건축이 진행되고 있는 서초구 서초동 신동아 1차 아파트 10월 시세 및 매물 정보를 브리핑합니다. 신동아 1차는 신동아 2차와 함께 재건축이 진행 중인 단지로 현재 관리처분 인가까지 완료되어 입주민 이주를 앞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각 면적별 분양신청 면적과 현재 매매가 및 추가 분담금을 포함한 총 비용을 살펴보면, 먼저 82제곱미터는 전용 59제곱미터를 신청한 매물이 현재 15억에 계약이 가능한데 추가 분담금 9천만 원을 포함 총 비용은 15억 9천만 원입니다. 95제곱미터는 전용 74제곱미터를 신청한 매물이 매매가 16억 5천만 원에 추가 분담금이 1억 5천만 원으로 총 비용은 18억이며, 전용 84제곱미터를 신청한 매물은 매매가 17억에 추가 분담금 2억 7천만 원으로 총 비용은 19억 7천만 원입니다. 다음으로 109제곱미터의 경우 전용 84제곱미터를 신청한 매물이 매매가 19억에 계약 가능하며 추가 분담금 1억 4천만 원 포함 시 총 비용은 20억 4천만 원입니다. 그 외 143제곱미터가 전용 97제곱미터 신청 매물이 매매가 21억에 추가 분담금 2천만 원을 더해 21억 2천만 원에, 전용 114제곱미터 신청 매물이 매매가 22억에 추가 분담금 1억 7천만 원을 더한 23억 7천만 원의 분양권 계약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171제곱미터를 살펴보면 전용 130제곱미터를 신청한 매물이 현재 매매가 25억으로 추가 분담금 1억 4천만 원을 포함하면 총 비용은 26억 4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이달의 추천 매물입니다. 홍익공인중개사에서는 전용 114제곱미터를 신청한 143제곱미터 매물을 추천합니다. 로얄층 매물로 22억에 계약이 가능하고 추가 분담금은 1억 7천만 원입니다. 향후 신축 아파트의 예상 매매가는 28억 원을 예상합니다. 지금까지 서초동 홍익공인중개사에서 전해드린 신동아 1차 아파트 10월 시황 브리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